구축 아파트 막막하신가요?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게 있으니 끝까지 보시고 손해보지 마세요. 첫째, 단열이 핵심입니다. 베란다 확장했다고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. 단열 제대로 안 하면 겨울엔 북극, 여름엔 사우나 됩니다. 둘째, 이십 년 이상 된 동파이프는 전문가 점검을 받아보세요. 교체가 필요하다면 내구성이 좋은 엑셀 배관을 많이 사용합니다. 한번 문제가 생기면 큰 피해가 될 수 있으니 미리미리 체크하세요. 셋째, 화장실, 욕실, 티는 안 나는데 제일 돈 많이 들어가요. 그렇다고 덧방 시공으로 겉만 공사하지 마세요. 균열이 진행 중이면 방수, 보수부터 꼭 하세요. 제일 중요. 절대로 선입금 하지 마세요. 공사 끝나고 확인하신 후에 결제하세요. 그리고 분리발주로 중간 마진 싹 줄이기. 각 공정을 따로따로 견적받으면 중간 마진 이십 퍼센트 이상 절약할 수 있어요. 눈에 보이는 인테리어만 하지 말고 기초 공사부터 꼼꼼히 하세요. 이 영상 공유하시면 돈 버시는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부자 되세요.